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제십칠 회차는 십육 회차 이월로 일 등 적중금이 약 이십억 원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제십칠 회차는 K리그 여섯 경기와 J리그 여덟 경기로 구성되어 있으며 사월 오일, 그러니까 화요일 날 십구 시에 마감됩니다. K리그와 J리그 모두 이변이 많아 마니아 여러분께서도 분석하기에 하시기에 이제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저 역시 특히 J리그는 뜬금없는 결과가 비일비재하여 일반 조합법으로는 일 등 적중이 다소 행운이 따라야 하며 우연의 일치가 아니고서는 적중하기가 만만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최선을 다하여 분석해 보았습니다. 참고하셔서 일 등 적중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청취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청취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동영상을 제작하는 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분석에 앞서 이 화면을 보시면은 요건 제가 요 뭐, 저 뭐, 뭐 자랑은 자랑이 아니라 이게 진짜 아깝게 요게 그 실패한 십육 회차 제사 등 하나밖에 못했습니다. 사 등 한 거고, 요거는 저 축구 승무패 제십칠 회차, 빨간 거는 이제 저 일정인데요. 빨간 거는 저 J리그, 어, 노란색은 저 K리그입니다. 그리고 요 앞에는 이제 구매율, 구매율이라는 것은 프로토 구매율을 말하는 거고, 투표율은 승무패 투표율을 말하는 겁니다. 구매율과 투표율을 참고하시고, 어, 요 J리그 순위, K리그 순위 요렇게 정면을 주시하시면서 경청하여 주십시오. 일 번 세레소 오사카와 그 가시와, 아, 현재 리그 오 위와 사 위인데요. 세레소 오사카는 지난 시즌 십일 위, 가와사키는 십사 위로 마감했습니다. 아, 세레소 오사카는 직전 디펜딩 챔피언이자 올 시즌 현재 일 위를 질주하고 있는, 어, 가와사키를 점유율과 유효, 유효, 유효 및 기타 슈팅에서는 그 십육 대 십일로 열세였으나 역공으로 히로토와 이누이가 이제 멀티골을 터뜨려 아, 디펜딩 챔피언 이 가시와를, 어, 가와사키를, 가와사키죠. 가와사키를 사 대 일로 침몰시켰습니다. 올 시즌 현재 승점 구 점으로 사 위를 질주하고 있습니다. 아, 반면 가시와는 직전 이 부에서 승격한 이와타를 점유율과 슈팅에서 압도하며 이 대 영으로 제압했습니다. 아, 역대 삼 대 전적은 사 승 이 무 사 패로 동률이나 초반이긴 하나 양팀 모두 경기력이 아주 좋습니다. 접전이 예상됩니다. 승부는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이 번 수원삼성과 전북. 수원삼성은 올 시즌 네 경기 연속 무승부를 기록하고 있으며, 어, 칠 라운드 김천 상무와 대결에서도 승리를 하지 못하였습니다. 전반 십오 분, 어, 상무의 국가대표 공격수로 발탁된 조규성에게 선제골을 허용하였으나, 어, 다행히 후반, 어, 사리체의 헤딩골로 힘겹게 일 대 일 무승부를 하였습니다. 디펜딩 챔피언 전북은, 어, 직전 경기에서 강원을 꺾고 여섯 경기 만에 승리하여 뭐 위기를 탈출하긴 했는데, 에, 직전 강원과의 대결에서도 유효 및 기타 슈팅도 강원에게 십이 대 육으로 아주 밀렸습니다. 밀리다가 전반 이십일 분, 어, 백승호의 센터링을 이제 박규민이 선취골을 넣었고, 또 전반 삼십구 분에 이제 군이, 구니모토의 도움으로 김보경의 추가골로 이 대 영으로 리드를 하다가 불안불안한 리드를 했죠. 그러다 후반 칠십삼 분 강원의 김대원에게 피케이골을 또 허용해가 하며 또 뭐 불안불안한 경기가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이제 추가골을 넣지 못하고 일 대 일 진단승을 하였습니다. 전북은 올 시즌 디펜딩 챔피언답지 않게 K리그 최고의 슈, 슈터들을 보유하고 있으나 아, 공격력은 영 그 안개 속입니다. 카오스 상태입니다. 김상식 감독의 전략 전술의 문제일까? 아무튼 직전 강원과 대결의 승리로 이번 수원 삼성과 대결부터는 서서히 디펜딩 챔피언의 자존심을 찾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전북승을 예상합니다. 삼 번 대구와 인천, 현재 시즌 육 위와 이 위죠. 아, 대구는 저, 제주와 올 시즌 원정 일 차 맞대결에서, 어, 아쉬운 무승부를 하였습니다. 제주와 아주 무승부를 했죠. 대구가 전반 이십육 분에 에, 제주의, 에, 제, 에, 제르소의 파울로 이제 피케이를 얻었으나 이게 이제 라마스가 키커로 나서가지고 골문 오른쪽 구석으로 뭐 찬다는 게, 에, 수-, 슈트를 했지만, 어, 골대를 맞고 벗어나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인천은 올 시즌 초반 기세가 대단합니다. 현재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울산과 대결에서, 어, 직전 이제 울산과 대결에서 유효슈팅 육 대 오로 근소한 우세 속에, 유효슈팅 우세 속에 팽팽한 접전이 펼치며, 어, 펼쳤으나 이제 후반 엄원상에게 선제골을 허용하였습니다. 칠십오 분에. 근데 핵심 스트라이커, 인천의 핵심 스트라이커 무고사가 김동민의 도움으로 동점골을 터뜨려, 어, 무승부를 하는 쾌거를 장식했습니다. 현재 상태라면 대구와 대결도 막상막하의 접전이 예상되나 대구도, 예, 서서히 조직력이 이 다져지는 상황이고 우승 제조기라는 가마 감독의 전술에 서서히 녹아들지 않을까, 들-, 녹아들고 있습니다. 대구 승을 예상합니다. 승무. 여유가 있으시면 승무.
제사 경기 울산, 어, 제주와 울산, 현재 삼 위와 일 위죠. 어, 제주는 직전 대구와 홈경기에서 슈팅과 점유율에서 우위를 점하며 다소 유리한 경기를 펼쳤으나 전반 이십육 분 제르소의 파울로, 어, 피케를 허용했으나 다행히 골대를 맞고 벗어나는 바람에 위기를 모면하였습니다. 초반에 부진을 이겨내고, 어, 서서히 이제 그 선수 영입도 많이 했죠. 제주가 서서히 이제 강팀의 면모를 갖추고 있으나 상대는 현재 일 위를 달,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울산입니다. 울산은 직전 원정 경기에서 점유율은 육십사 퍼센트로 장악하였으나 슈팅 수는 팔 대 팔로 이제 동률이었으며 후반 오십이 분 광주에서 영입한 엄원상이 선취골을 넣었으나 연이어 이제 무고사에게 동점골을 내주며 무승부를 하고 말았습니다. 이번 제주와 울산 대결은 한 채 양보 없는 참, 어, 어, 팽팽한 접전이 예상됩니다. 승부는 저 무패를 예상합니다. 오 번 도쿄와 비셀 고베. 도쿄는 직전 요코하마 원정에서, 어, 점유율은 높았으나 슈팅 숫자는 육 대 이로 열세였으며 후반 칠십오 분, 어, 그루소의 퇴장으로 만회골을 넣지 못하고 이 대 일로 패하고 말았습니다. 아, 비셀 고베는 직전 교토와의 시즌 첫 대결에서 다소 유리한 경기를 하며, 어, 하츠세의 선취골로 리드를 하다가, 어, 후반 오십오 분 교토의 오기와라와 미야요시에게 연속골을 허용하였고 또 종료 직전에 푸키에게 쐐기골을 허용하고, 아, 삼 대 일로 완패를 당했습니다. 지난 시즌 성적은 도쿄가 구 위, 고베가 삼 위로 마감했으며 현재 상대 전적은 도쿄가 오 승 삼 무 이 패로 우위이고 현재 순위는, 어, 도쿄가 육 위이고 저 뭐야 그 빗셀 고베는 영 승 사 무 사 패로 아직 승리가 없습니다. 현재 승리가 없으면 현재 이제 십육 위인데, 예, 도쿄가 완승할 거로 예상합니다. 육 번 이와타와 가와사키. 제이리그 이 부에서 승격한 이와타와 디펜딩 챔피언 가와사키의 시즌 첫 맞대결입니다. 역대 상대 전적은 일 승 일 무 팔 패로 가와사, 가와사키가 이제 압도하고 있죠. 그 이와타는 직전 가시와의 대결에서 점유 및 슈팅수에서 열세를 보이며 이 대 영으로 패했습니다. 가와사키는 세레소 오사카와 홈에서, 어, 점유율과 슈팅수에서도 압도하였으나 우스, 압도하며 우수한 경기를 하다가, 어, 세레소 오사카의 이누이와 이제 히로토에게 멀티골을 허용하여 사 대 일로 아주 홈에서 대참패 당했습니다.
이번 이와타 대결은 어, 가와사키가 완승을 예상되나 배당률과 득표율, 구매율, 가와사, 어, 구매율 등 가와사키가 승으로 아주 몰려 있습니다. 근데 승배당이 조금 높지 않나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는데, 에, 불안한 감도 있으나 현재 이 위 그 뭐야 이 위가 저 요코하마하고 승점 차이가 이제 십육 대 십오 점 일 점 차이밖에 안 납니다. 승점 차이가 이제 극사 안 나, 승점 차이가 많이 나면 의심을 좀 해봐야 이런 경기들이 잘 그 저 포기를 해버리거든요. 잘 그 이변이 일어나는데 승점 차이가 일 점 차이만큼 가와사키가 승리하지 않을까, 완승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칠 번 경기 산프히로와 요코하마, 요코마리지, 요코마리. 요코하마는 저, 저, 저 이 부 리그고, 산프히로는 직전 쇼난과 시즌 일 차 맞대결에서 우위를 점하며 요슈토 칠 대 이로 월등하였으나 결과는 일 대 영으로 아주 버겁게 힘겹게 승리했습니다. 요코마리는 직전 도쿄와 이제 홈경기에서 점유율은 열세였으나 요수는 육 대 이로 압도하며 도쿄를, 어, 도, 도쿄를 이제 뭐 이 대 일로 아주 요코마리가 격파했죠. 현재 순위는 산프히로가 십삼 위, 그 요코마리가 이제 이 위죠. 요 순위. 요코마리가 이 위, 산프히로가 십삼 위. 어, 상대 전적도 삼 승 이 무 오 패로 요코마리가, 어, 근소하게 우위며, 어, 산프히로는 지난 시즌 십이 위로 마감했고 요코마리는 이 위로 마감했습니다. 지난 시즌도 이 위로 마감했는데 현재도 이 위로 이제 달리 질주하고 있죠. 어, 요코마리 승을 예상합니다. 팔 번 후쿠오카와 가시마. 현재 리그 성적은 십일 위가 이제 후쿠오카고 삼 위가 이제 가시마. 삼 위 가시마의 시즌 이제 첫 맞대결인데 역대 상대 전적은 이 승 일 무 오 패로, 어, 가시마가 우위고, 가시마가 우위고 지난 시즌 이제 마지막 대결에서도 이제 후쿠오카가 원정임에도 영 대 삼으로 대승하였습니다. 후쿠오카는 직, 후쿠오카는 이제 직전 사간도스와 대결에서 점유율 사십 퍼센트로는, 점유율은 사십 퍼센트로 열세였으나 유효 및 기타 슈팅 숫자는 육 대 이로 거세게 몰아붙였으나 승부는 영 대 영 무승부를 하였고, 어, 가시마는 직전 시미즈와 대결에서 점유율은 대등하였으나 유효슈팅은 구 대 이로 압도하며 후반 육십육 분, 어, 피투카가 퇴장 당하고 난 이후에 이제 선제골을 바로 내줬습니다. 그래 연이어 이제 바로 내줬으나 이제 연이어 이제 유마의 동점골과 후반 인저리 타임, 에, 우다의 극장골로 이 대 영으로 아주 캐승을 했죠. 근데 역대 산적이나 현재 상대 전적이나 현재 리그 성적과 경기력을 감안하여 보면, 에, 가시마의 승이 유력합니다.
이상 오늘 여덟 경기 그 분석을 결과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일 등 적중하십시오. 감사합니다.